감동이 참석한 우리 모두 마음속에 잔잔하게 퍼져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귀한 말씀으로 오늘 우리 모두를 일깨워 주신, 평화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 원회 공동회장이신 송학선 목사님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는 보수와 진보, 여야, 출신 지역, 그리고 종교를 초월해서 같이 함께 삼일운동 정신을 오늘의 실천하고 우리 삶의 현장 속에 구현하고자 하는 그런 뜻깊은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친히 참석하고 계시는 국가 원로시고 또 종교를 초월해서 존경받고 계시는 전 조계종 총무원장이시고 저희 월드키카의 창설 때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우리 월드키카가 우리 한국의 근현대사 속에 삼일운동, 사일구 혁명, 오일팔 민주화운동, 동학농민혁명을 유엔 유네스코에 등재시키는 그 첫 모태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송월주 큰스님, 또 더블유씨씨의 세계교회협의회 공동회장이신 장상 대표님을 비롯한 각계 지도자 여러분, 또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은 우리 사회에서 존경받고 계신 지도, 지도자 되신 여러분이십니다. 우리가 삼일절과 광복절을 늘 뜻깊게 보냈지만 특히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참 감동이 솟구치는 것은 삼일운동 백 주년에 맞이하는 칠십사 주년 광복절 국제기념식입니다. 우리는 비폭력 항거를 통해서 마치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시키신 하나님이 삼십육 년 동안 일제의 억압 속에서 치욕하고 그리고 절규하고 있을 때 그 호소를 들어주시라고 그렇게 매달린 우리 민족이 백 주년을 맞이하면서도 일본으로부터 사죄는커녕 합당한 배상은커녕 오히려 백 주년에 돌아온 것은 경제 침탈, 그것도 강제로 끌어갔던 노동자 문제, 그리고 위안부 할머니들의 완전한 해결을 끝까지 저항하고 거부하면서 우리의 가슴에 상처를 덧나게 하고, 그리고 자신들의 했던 죄가를 미화시키는 이런 참으로 있을 수 없는 만행에 가까운 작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본에 대해서 참으로 개탄의 심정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우리 현수막에 유관순 누나와 안중근 열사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안중근 열사는 이 다섯 개 손가락 중에 이 네 번째 이 손가락을 칼로 내리치면서 거기서 쏟아지는 그 피를 바라보면서 제일 도 광복이요, 제이 도 광복이요, 제삼 도 광복이다, 이렇게 절규하고 며칠 후에 훈장의 이승으로 사라졌습니다. 유관순 누나는 투옥되어 사형이 집행되기 전에 내가 사랑하는 조국을 위해서 바칠 목숨이 내게 한 개뿐인 것이 한스럽다, 통탄스럽다 하고 절규하면서 거룩한 순국의 제단에 자신을 바쳤습니다. 우리는 이런 일제 삼십육 년의 억압 통치하에서 자유를 쟁취하고 해방을 쟁취하기 위한 참 피나는 고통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조국 광복을 위해서 마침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제가 패망하고 우리가 이제 광복의 기쁨을 맞이했습니다. 근데 이 광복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오 년도 못 돼서 우리는 남북이 다시 분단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이 지구촌의 이백여 개 나라 중에 마지막 분단 국가인 우리의 조국 한반도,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삼일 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구촌의 마지막 분단 국가였던 독일은 총 한 방 쏘지 않고 낫과 곡괭이와 삽을 가지고 나와서 베를린 장벽을 허물어뜨렸습니다. 우리가 그때 부러운 눈으로 그걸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면서 선열들이 우리에게 지금 준엄하게 말씀하고 계신 이 삼일운동의 전국화, 세계화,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바로 이 행사를 지금 주관하고 있는 저희 삼일운동 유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국회기념재단이 이런 사명을 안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고등학교에 초청 연사가 돼서 갔는데 한 시간 동안 제가 강연했습니다. 그랬더니 질문이 있냐고 그랬더니 어떤 학생이 하나가 손을 들고 예, 질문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삼 점 일 운동, 삼 점 일 운동이라고 그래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야, 내가 한 시간 동안 강연을 헛것했구나. 그리고 우리의 교육제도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이 민족사관, 조국사랑, 애국, 순국, 나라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헌 신짝같이 내던지면서 싸웠던 그런 순국 선열들을 우리가 우리 후세에게 일깨우지 못했구나 하는 것을 저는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이 삼일운동 기념재단 해외 지부를 결성하기 위해서 오대양 육대주를 다니면서 삼 점 일 운동의 얘기를 제가 가는 곳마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해외에서는 더구나 말하기를, 아, 이사장님, 지금 우리 일 점 오 세, 이 세, 삼 세 아이들은 역사인식이 가물가물하고 언어가 퇴화되고 그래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역사인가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수없이 많습니다. 이 기념재단을 통해서 유엔과 유네스코의 권위 있는 기구로부터 이것이 공인되어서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할 때, 서양사를 공부할 때 프랑스 혁명사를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았는데 이제는 우리의 역사를 자랑스럽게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장학재단도 만들고, 그리고 앞으로 이 교육활동을 국내외에 같이 함께 펼쳐나가십시다. 우리가 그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제 저희들은 오늘 백 주년을 맞는 이 삼일운동 국회 기념식을 통해서 이런 사명감을 우리가 가슴에 안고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우리 가족들, 손주 녀석들, 우리 식구들부터 같이 함께 이런 운동에 동참하도록 확산시키는 힘찬 동기를 부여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오늘 저희 기구의 국가 원로 되신 상임 고문들께서 오늘 우리 유경현 대한민국 헌정회 회장님을 비롯한 네 분의 상임 고문을 또 추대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지도자들을 모시고 앞으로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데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고, 특히 백 주년인 금년에 우리 사업계획에 나와 있는 대로 삼일운동 유엔 유네스코 국제평화대상을 이제 제정했기 때문에 그 시상자를 지금 두루 찾고 있습니다. 지금 추천되기는 평화상에는 지미 카터 대통령, 이 분단된 조국에 걸어서 디엠제트를 최초로 통과해 오신 분, 그리고 또 일본의 지금 그 가해자인 일본의 수상까지 하신 분이 저긴데 할머니는 이제 됐다 그만 그만하라, 사죄할 때 그만 돌아갈 때까지 계속 우리는 사죄해야 된다 하시는 하토야마 전 일본 총리, 이런 분들을 지금 추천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절차가 완료되면 금년 시월 이십사일 날 유엔의 날 기념식과 이 시상식과 그리고 어, 우리의 국기를 만방에 떨치고 있는 조수미 성악가가 우리 삼일운동 기념재단의 제일 호 홍보대사가 위촉되어 그날 현장에 참여해서 같이 평화음악회를 이 국회의사당 잔디밭 광장에서 갖게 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이 운동도 같이 적극 동참해 주시고 확산시켜서 이 운동이 우리 민족의 자랑스럽고 뜨뜻한 운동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리면서 기념사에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